여기 봐봐. 12번에서 어떻게 해야 돼?
그 나머지가 똑같지 않아요?
이렇게 여기서 일단은 이랬잖아. 그 나머지 정리는 2차 이상으로 나누는 거 안 나누는 거를 일단 확인을 잘 해야지. 결국은 마지막을 먼저 봐야 돼. 이런 나머지 문제 형태는 맨 끝에를 먼저 보고 어떻게 풀 것인지를 빨리 결정을 해야 되거든.
F 마이너스
1차로 나누고 일 때는 굳이 검산식 쓰지 말라겠지, 거의 다. 그러니까 얘는 지금 1차로 나눠볼 때는 얘가 0이 되는 값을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되니까 일단 나머지를 구하려는데 그 나머지는 얼마냐면 f-3이 답이야. 그럼 f-3을 구하라는 소리는 무조건 fx식을 찾은 다음에 마이너스 3만 집어넣으면 끝난다 소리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fx식을 봤더니 여기가 있거든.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어봤자 a 다음에 못 구해. 그럼 저기서 먼저 a 값을 또 구하라는 소리지. 그럼 a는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2 대 6.
여기 이걸 요것도 1차로 나누고 있으면 검산식을 쓸 필요 없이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바로 나머지가 나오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12 마이너스 2a 더하기 3. 이게 지금 얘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인데 그 나머지가 얼마라냐면 9라게 했어. 그러니까 9라고 나오면 여기서 이제 a 값이 얼마인지 나온다 이거지. 여기 하면은 뭐야, 2a는 이거 얼마가 돼? 4, 7에다가 마이너스 2 대곱한다. 따라서 여기서 이제 a 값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와. 그럼 이제 여기서 fx식을 이제 아는 거지. A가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왔으니까 fx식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알아. 근데 나는 구하면 마이너스 3만 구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fx 값 끝났, 뭐냐, 나머지 값 얼마다라고 끝났다 이거지. 1차로 나눌 때의 나머지는 1차가 0이 되는 값을 이용을 해서 찾는다. 또 나 할 때마다 자꾸 또 모른다 하지 말고 좀 그거 하라니까. 어떡하지 이게. 이 문제가 좀 쉬운 형태잖아. 왜냐면 얘가 그 2차 이상으로 나누면 검산식 세우라겠고 인수분해가 되는지 보라겠는데 인수분해까지 다 돼 있거든. 그럼 이런 거는 그냥 쉬운 거지. 그냥 검산식으로만 쓰면은 지가 알아서 답 나오는 꼴 되거든. x-1에서 x-2로 나누면 여기서 이제 이거 하나만 쓰면 되지. 2차로 나누면 나머지를 뭐라고 쓴다 이 정도만 알면 되잖아. 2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를 뭐라고 써?
1차.
1차로만 쓴다 이것만 알면 뭐 ax 플러스 b라고 쓰고 a값 b값 구해야 되니까 대입할 수 있는 식이 딱 두 개 있잖아. 그런 게 끝났다라고 하는 거지. 한 번은 x 대신에 1 대입을 하고, 근데 여기서 이거 아는 건 이게 지금 1차로 나눌 때의 나머지는 얘가 0이 되는 값을 집어넣으면 된다. 그래서 이게 f1이 3이다라고 준 거고, 얘는 지금 x 대신에 2 집어넣으면 4가 나온다는 소리니까 이게 f2는 4다 이런 소리잖아 지금이.
그럼 여기다가 x 대신에 1 집어넣으면 그게 f1인데 그게 3이라 그랬고, 근데 여기서 3은 1 집어넣으면 다 없어져 버리고 a 더하기 b 나오고, 그 다음에 x 대신에 2 집어넣으면 이게 f2인데 f2는 4라고 했으니까 4는 그럼 이거 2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2 집어넣으면 되니까 2a 더하기 b 되면서 a 값 b 값 나오니까 나머지가 얼마인지 된다라고 끝난다 이거지. 이게 근데 저 정도도 막 시험에 낸 적도 있었다고. 잘은 아닌데 잘은. 근데 저 정도 나오면은 뭐 그냥 무조건 맞아야지. 예, 봐보면 얘는 지금 이제 그 1차로 나눈 나머지 또 구하라겠잖아 이렇게.
김규호.
그러면 얘가 0이 되는 값을 1차로 나눈 나머지는 얘가 0이 되는 값을 집어넣으면 바로 나오니까 x 대신에 2를 대입을 하면은 여기가 f3 되지. 이게 답이 지금 f3이 답이야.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fx라는 다항식을 찾은 다음에 3만 집어넣으면 끝난다는 소리가 돼. 근데 여기는 식이 2차식 나왔잖아. 2차식이. Fx를 2차식은 검산식 쓰라 그랬고 얘로 나누면, 근데 요것이 인수가 되니까 쓰면은 x-3, x-4로 나누면 몫이 얼마인가가 있고 나머지가 4x 플러스 5래. 그럼 나는 다른 건 필요 없어. 무조건 f3만 구하면 되니까 x 대신에 3을 대입을 해버리면 식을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으나 이 3 때문에 여기가 다 없어져 버리고 3 집어넣으니까 12 더하기 5 돼서 답은 뭐 17이다 이렇게 푼다 이거지. 이게 좀 복잡하게 보이긴 하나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닌 형태인 거고. 그래서 이제 요것은 문제가 생기는 거지. 왜냐면은 3차식으로 나누라고 했으면 3개를 대입할 수 있는 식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대입 못 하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 잘못 나눴다고 생각하고 풀라고 했던 거 기억나?
네.
예, 여기에서 지금 문제가 생기는 것이 얘니까 원래 식을 쓰면은 fx는 x의 제곱 플러스 1로 나누 x 마이너스 1로 나누면 몫이 얼마고 3차로 나누고 있으니까 나머지를 2차다라고 쓰려고 하는데 이 값을 구하려면 문자가 3개니까 식을 3번 넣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밖에 못 넣은 거죠. 물론 이제 복소수 요거는 특별하게 그 제곱을 하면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값이 있다 그랬지. 그게 i였잖아. 이거 i를 넣어갖고 또 얘는 답은 구할 수는 있어. 이거는 특별하게 이런 상황은. 그러나 일단은 일반적인 형태에서는 우리가 일반 정수나 유리수 막 이런 것을 넣는 거니까 이거 해결이 안 된다고 보고, 여기에서 끊어서 뭐라 그랬지? 이렇게 이 식으로 fx를 얘로 나누는 걸로 보라고. 얘로 나누고 있어 지금.
예. 근데 나머지가 2차가 나오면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이것이 잘못 나눠져 있으니까 이거를 더 나눈다 이거지. Fx를 누구로 나눌 거냐면 지금 x의 제곱 플러스 1로 나눌 거야.
X
얘로. 그러면 써져 있는 건 똑같은 건데 끊기만 여기서 그냥 끄는 것 뿐이야, 이렇게. 그럼 이거는 잘못 나눴으니까 얘 값을 얘로 더 나눠야 되잖아. 예. 그러면은 몫과 나머지 형태에 의해서 이 식을 얘로 나누면 몫이 얼마야? 요 식을 누구, 이게 2차식이잖아. 그 2차식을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면 예.
A.
몫은 a겠지. 왜냐 몫은 상수 나와야 되잖아 지금이. 근데 나머지가 얼마 나와?
똑같이.
왜냐면 여기서 지금 내가 뭘 나누고 있냐면 fx라는 다항식을 얘로 나누고 있거든. Fx를 얘로 나누고 있는데 잘못 덜 나눠져 있으니까 끝까지 나눗셈을 하려고 하는 거고. 근데 문제에서 줬거든. 얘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나가 나온다겠냐면 x 플러스 3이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덜 나눈 나머지를 얘를 덜 나눴으니까 이걸로 끝까지 나눗셈을 해. 그럼 결론적으로 나머지는 x 플러스 3이 나와야 된다 이거지. 왜냐면 fx를 얘로 나누면 덜 나눠갖고 얘로 더 한번 나눈 거잖아. 그럼 나머지가 x 플러스 3이 나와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제 식은 다 끝났는데 여기서 a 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식을 하나를 해야 되는데 쓰지 않은 식이 이거 있거든. 이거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다. 그럼 여기서 f1이 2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F1은 2고 1 집어넣으면 얘 때문에 여기가 다 0 되고 1 집어넣으니까 2a 더하기 4 될 것이고, 따라서 2a가 마이너스 2니까 a는 마이너스 1이고 나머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원래 나머지잖아. 이게 지금 여기서 구하라는 원래 나머지는 rx 2차식인 거야. 근데 여기서 a가 마이너스 1이라 했으니까 답이 이제 구하라는 나머지의 답은 얘가 되는 거지. 근데 이걸 정리해서 쓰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에 3이니까 플러스 2다. 그래서 원래 나머지는 얘가 된다라고 이렇게 쓴다고. 하나 뭔 말인지 알아? 나는 맞았으니까 이렇게 대충 이해가?
네.
안 가지 너 지금. 이상한데 지금?
아니요.
왜?
하나.
왜 이제 그 복잡한 형태를 다 일단은 그 일반적인 형태를 말하면 또 어렵다고 느껴볼 수 있으니까 내가 요거 문제 푸는 형태만 빠르게 푸는 것만 말할 거야 이렇게. 여기서 일단 눈여겨봐야 될 것이 뭐냐면 얼마를 집어넣는데 값이 똑같이 나와. 근데 똑같은 값인데 다 0으로 나온다는 것이 더 중요하고, 뭐를 집어넣는데 0이 나온다는 소리는 얘가 인수라는 소리거든. 그러니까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를 그 일반적으로는 2분의 1이라는 해를 보고는 x-2분의 1로 쓰기보다는 2x-1로 쓰거든, 이렇게. 근데 여기에서는 또 이렇게 쓰지 않는 게 더 나아. 왜 그러겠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쓴다고. 2분의 1이라는 걸 보면. 근데 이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많이 더 쓰는데 이렇게 안 쓸 거야. 왜? 왜 그러겠어?
다 분수였어.
아니, 계수가 1이라 했거든. 계수가 1이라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쓴 게 나아. 여기서. 그 다음 얘는 이게 얘가 지금 어떤 거냐면 px라는 다항식이 있는데 지금 px라는 다항식을 찾을 건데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0 나와. 이게 이것이 2분의 1 집어넣으면 0 나오는 값이잖아. X 대신 2분의 1 집어넣으면 p 2분의 1이 0이라 이렇게 되니까. 근데 3분의 1 집어넣어도 0 나와. 그럼 여기다가 그대로 3분의 1을 또 집어넣어도 여기다가 3분의 1 집어넣으면 또 0 나오거든. 4분의 1 집어넣어도 0 나오려면 이렇게 쓰면 돼. 근데 얘가 정확하게 몇 차냐면 3차야. 근데 또 px가 3차식이래. 이게 px가 끝난 거지 그냥. 이 자체가 그냥 px식이라고. 이게 px식. px식을 그냥 구해보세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얘는 구하라는 것은 뭘 구하라는 거냐면 지금 p1값 구하라는 거잖아. 이게 p1값 구하니까 여기다 1 집어넣어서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4분의 3 되니까 답이 4분의 1이다 이렇게 된다 이거지. 왜냐면 이게 P1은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바로 그냥 P1 값 나오는 거야. 근데 PX를 구할 때 이거를 보고 인수의 형태로 바로 써본다 이거지. 2분의 1 집어넣는데 0 나온다는 소리가 2분의 1이라는 인수가 있다라고 바로 써버리는 형태로 간다. 이거 잘 생각을 해라. 이거 좀 복잡한 문제 있어. 이거 말고 좀 더 어려운 거. 근데 저게 기본 형태야. 지금 인수로 문제 푸는 것 중에서. 근데 저거를 좀 알고 있어. 이게 여기서 이게 지금 나머지 그 조리지법 쓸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이야. 얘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려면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3 집어넣어야 되잖아. 얘도 얘로 나눌 때 나머지가 얼마냐 물어보면 1차니까 얘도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3 넣어야 되고 얘도 마이너스 2분의 3 넣어야 되거든. 이게 나머지는 같아. 근데 몫이 다르다 했잖아, 이게 상황이. 근데 얘는 지금 어떤 형태냐면 이 식을 이렇게 구하는 형태를 지금 구하고 있다고 했잖아. 이렇게. 이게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3을 집어넣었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나머지가 10이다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러면 이 다항식의 몫이 이거야?
아니요.
아니야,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 너무 콩째는. 왜냐면 여기가 이 식으로 쓰면 여기가 x 마이너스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게 지금 2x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를 누구로 나누면 얘로 나누면이니까 만약에 다시 식을 쓴다면 이것이 x 플러스 2분의 3은 몫이 얘가 되고 나머지가 얘가 된다는 소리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가 지금 이렇게 2x 마이너스 6x 플러스 8 마이너스 10 이렇게 된다고. 아니 지금 그런데 얘는 지금 누구로 나누라 그랬어?
X 플러스
근데 여기서 2x 플러스 3으로 나눌 때의 나머지가 얼마나 구하라고 했는데 나머지는 똑같지. 나머지는 구해보지 않아도 마이너스 10은 같아. 어차피 마이너스 2도 3 집어넣으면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몫은 얼마냐? 몫을 이렇게 바로 알아야 된다고. 원래는 이렇게 식을 변형시키지 않아도 이걸로 지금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얼마인지 알고 있잖아. 그러면 얘의 몫도 그냥 바로 얼마인지 알아야 된다고. 얼마야?
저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안 똑같다니까 몫은. 나, 어? 저 2x제곱 마이너스 6x 같은데 저 주둥이는 그럼 똑같은 거잖아. 아까 그 수인가 마영이랑 같잖아. 아니야. 봐봐. 이 식에서 지금 누구로 나누냐면 2x 플러스 3으로 나누라 했거든. 그럼 여기가 2x 플러스 3이라고 써져 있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 앞에서 2를 갖고 오는 거지. 여기에서 2를 빼. 2를 빼면 2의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라고 쓸 수 있고 이 2를 요 앞에다 곱해버리면 얘는 위의 식과 아래 식은 같은 거야, 지금 상황이. 단순히 여기를 두 배가 돼 있냐 이렇게 돼 있냐의 차이밖에 없는 거지. 그런데 해석 차이는 완전히 달라지. 얘는 이 다항식을 얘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는 소리고, 얘도 이 다항식을 얘로 나누면 몫이 얘고 나머지가 이거야. 나머지는 둘이 똑같았는데 이걸로 나누냐 이걸로 나누냐 따라서 몫이 달라져.
음,
상황이 이러잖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쓰지 않고도 바로 알아야 된다 이거지. 이게 어떻게 바로 하는 거야?
저거랑 이거랑 차이 몇 배 나는지.
봐봐. 뭘 보고 아는 거야? 지금 이 다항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줬어. 그럼 이 다항식으로 나머지는 뭘 보고 아는 거야?
두 배? 두 배.
그죠? 앞에 있는 계수 이게. 이 계수가 5면은 여기를 다 5로 다 나눠본 것이 실제 몫이 된다 이거지. 얘가 2가 되어 있으니까 2로 다 나눌 거야. 그럼 x의 제곱 이렇게 검산식으로 쓰지 않아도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는 보자마자 답을 써야 되는 거거든. 나머지는 그냥 마이너스 11 거고 얘는 같으니까 몫이 주어졌는데 얘가 2로 되어 있으니까 아, 얘 몫은 2로 다 나눠서 그냥 얘가 되겠구나라고 그냥 바로 알아야 된다 이거지. 여기가 4라고 써야 되고 9라고 써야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써야 된다 이거지. 하고 이것이 지금 뭐냐면 이게 지금 몫인 QX야 이렇게. 근데 Q1 값 집어넣으라 했으니까 Q1 값 찾고 R 값 찾은 다음 계산하면 된다 이거지. 이것이 나 뭐냐 뭐 조립제법에서 중요하게 알아야 될 부분이야. 이렇게 1차식의 형태가 계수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나머지는 같을 수도 있으나 몫에는 변화가 생기더라. 이런 거 일단 제대로 가고 있네. 야, 이것이 이렇게 같은 숫자가 이렇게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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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아야, 이렇게 같은 숫자가 거듭제곱이 점점점 내려가고 있으면 이거 조립제법으로 갖고 하는 거라 그랬잖아.
뭐지? 예,
이렇게 조립제법으로 갖고 하는데 계수가 얼마냐면 1하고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하고 7이야. 그럼 맨 처음에 2로 조립제법을 써. 왜 2로 조립제법을 하냐면 그 2를 집어넣으면 나머지가 D다 이렇게 되잖아 지금 상황이. 이게 2로 조립제법 쓰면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이렇게.
아, 0이구나.
그 다음에 이걸 또 다시 2로 조립제법 계속 쓰는 거래 이렇게.
음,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이게 또 두 번째인 C가 되고 얘는 D고, 그 다음에 이걸 또 조립제법 또 써서 내리고 곱해서 올리고 더해서 내리고, 그럼 얘가 B고 얘가 A고 뭐 이런 거라고. 이게 적당히 공부한 사람들은 저 정도는 그냥 바로 푼다 이거지. 근데 저것이 왜 저렇게 되는지 이유는 알아야 되고, 이것이 한 번은 내가 저것도 왜 그렇게 되는지를 설명을 했었어.
3.
야, 니가 조립제법 해보면 되지. 이걸 내 거 보고 베끼면 못하냐. 지가 숫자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이게 막 존나 어려운 식이어서 뭔가를 좀 보고 써야 될 식이면 내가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겠는데 이거를 막 보고 쓸 정도의 식은 아니지 이것은. 현아, 여기에서 그 뭐로 하라고?
뭐를요?
여기서 이 숫자 나오면 치환해야 되잖아. 뭐를 뭐로?
2006을 X로.
이거 2006을 X로 하래. 그러면은 항이 두 개 나오면 일단은 또 생각을 해야 될 것이, 항이 두 개짜리는 합차냐 아니면 세제곱짜리냐, 이제 이렇게 둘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해야 돼. 여기서 지금 2006을 X로 보면 이 식은 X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으로 쓸 것이고, 그 다음에 2006이 X니까 이거는 X-2 곱하기 X 더하기 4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이제 분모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잖아. 근데 이것이 곱셈 공식에 의하면은 뭔 곱셈 공식을 쓰는 거냐면 이게 지금 이거 쓰는 거잖아. 이렇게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식이 두 개 있는데 이거 쓰지는 않을 거라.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써버리면 이게 좀 더 복잡해. 또 막 뭐 묶어내야 되고 막 이런 생각이 생겨. 이거는 인수분해는 아니잖아. 이거 말고 a 더하기 b 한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b 이렇게 쓰는 거지 이거를.
여기서 지금 a 더하기 b 분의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이게 쓰고 나니까 분모 분자 똑같은 게 이게 사라졌잖아. 이렇게 남는 게 x 플러스 2밖에 안 남는데 x가 2006이니까 답이 2008이다 이렇게 끝난다 이거지. 이게 그냥 인수분해로 끝난다고. 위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하는 거야. 이게 a 세제곱, 이게 세제곱짜리가 두 개가 나왔을 때는 이런 식이 이런 두 가지 곱셈공식 변형의 합곱을 이용해서 구할 거냐 아니면은 인수분해로 약분할 거냐는데 저런 그 식의 값 구하라는 것은 대부분 다 인수분해니까 인수분해 식을 쓸 생각을 해야지. 무슨 말인지 알아? 하나야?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식도 지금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요거 뭔가를 해야 되잖아. 근데 이거는 이제 그렇게 만들 때는 공통인 부분이 있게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 이게 얘는 공통인 부분이 이미 보이는 거고, 이렇게 얘는 공통인 부분이 안 보이니까 둘씩 짝지어라 그랬지. 이게 중3 내용이잖아. 이거는 거의 이게 상수끼리 곱해보거나 더해보면 되는데 이것은 더하면 되겠네. 이렇게 더하면 1이고 이렇게 더하면 1이니까 얘 두 개를 먼저 전개하면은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되고, 얘 둘이 전개하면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 더하기 24니까 여기도 이렇게 똑같은 게 생기잖아요. 이렇게 쟤처럼 똑같은 것이 생기면 이 값을 얼마로 치환해서 a 마이너스 5, a 마이너스 6이 마이너스 6이다 한 다음에 인수분해 하는 거죠. a제곱 마이너스 11a 그리고 30에 마이너스 6이니까 플러스 24, 38에 마이너스 마이너스여서 이게 a 마이너스 3, a 마이너스 8이고, a가 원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니까 그걸 집어넣는 거고. 근데 여기서 이제 끝낼 건지 안 끝낼 건지 봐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여기가 또 되고 또 되니까 얘는 끝내면 안 되고 인수분해 또 하는 거지. 여기가 3, 1 마이너스 4, 2 마이너스 이게 되니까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까지 인수분해를 하고 끝낸다고 이렇게 하는 거죠. 안 되면은 뭐 멈추면 되는 거고, 이건 되니까 끝까지 하는 거고.
2번의 답이 뭐예요?
두 번째 표시 답이 어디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하나 있고, 그 다음에 2차식이 하나는 인수분해가 안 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8. 이게 한 개 2차식은 인수분해가 되고 한 개는 안 되고 막 이런 거잖아. 얘는 둘 다 다 됐지만.
음.
뭐야, 내 배터리도 다.